요즘 그 카니 씨가 굉장히 핫하다 보니까 카니 씨의 한국어를 뭐 분석 아닌 분석을 이제 하면서 어, 느낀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우선 그 잤니 잤어, 그 잤니 잤어 표현 자체를 아예 명사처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잤니 잤어? 있어? 있어요? 뭐 이렇게 여쭤보시는 거를 한번 봐가지고 이게 바로 찐 언어의 활용? 재활용? 느낌이다 싶었고, 근데 또 동시에 해가 거듭할수록 한국어를 계속해서 하다 보면 이제 잤니? 잤어? 그 다음에 잤냐고가 나와줘야 되고 <laughs> 그 다음에는 좋았니? 좋았어? 좋았냐고, 좋았구나? 그래, 좋았네. 요런 느낌으로 이제 종결어미들이 점점 그 격해지는 거죠. 저는 일단 잤니? 잤어에서 잤냐고? 잤구나? 잤네. 그래서 좋았니? 좋았어? 까지만 발전을 한 것 같아요. 한국어적인 그 측면에서 봤을 때. 그래서 그 위에도 뭔가 더 단계 그라데이션 분노가 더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거기까지는 아직 저의 이 한국어 실력이 다다르지 못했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혹시 그 다음 단계로는 어떤 종결어미들을 사용을 해야 할지에 대한 그 조언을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정리해보자면 잤니, 잤어, 잤냐고, 잤네, 잤구나, 그래서 좋았니? 좋았어? 좋았냐고, 좋았구나, 좋았네, 요 정도까지만 왔습니다. 아무튼 집에 가서 써봐야겠다.